제일 화 노란 봉투. 천구백칠십팔 년 가을, 서울 종로구 계동 골목에는 은행나무 잎이 노랗게 물들고 있었습니다. 그 골목 안쪽 기와집 한 채 마당에는 감나무 한 그루가 서 있고 그 아래 평상에는 일흔다섯 할머니가 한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할머니의 이름은 박명순. 사람들은 그를 명순 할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주름 깊은 얼굴에도 눈가에는 언제나 온화한 미소가 머물렀고 동네 아이들은 할머니 마당의 감을 따먹으며 자랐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오후였습니다. 할머니는 마당에 앉아 무릎 담요를 덮고 계셨습니다. 옆에는 막내 아들 부부가 사다 준 라디오가 놓여 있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옛날 가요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눈을 감고 노래를 따라 부르셨습니다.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삶의 애환이 묻어 있었습니다. 할머니, 우편이요. 우체부 김씨의 목소리였습니다. 동네를 이십 년째 맡고 있는 그는 할머니와도 오래 안면이 있었습니다. 어, 김 우체부 들어오게. 대문이 삐걱 열리며 우체부가 들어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노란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할머니, 오늘 특별한 편지 하나 왔습니다. 일본에서 온 거예요. 할머니의 눈이 커졌습니다. 일본? 네, 주소를 보니까 오사카더군요. 할머니는 천천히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보는 순간 할머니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내 눈가에 물기가 맺혔습니다. 괜찮으세요, 할머니? 우체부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고맙네. 김 우체부. 우체부가 나간 후 할머니는 한참 동안 봉투를 들여다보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안에는 편지지 한 장과 낡은 흑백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한복을 입은 젊은 여인 둘이 서 있었습니다. 하나는 명순 할머니였습니다. 젊은 시절에, 그리고 그 옆에는 할머니의 입에서 가느다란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옥희야. 천구백삼십팔 년 봄, 함경남도 원산. 당시 원산은 항구도시로 번성했습니다. 일제 강점기였지만 그곳에는 여전히 조선 사람들의 삶이 있었습니다. 시장 골목에는 생선 굽는 냄새가 퍼졌고 바닷가에는 갈매기들이 날아다녔습니다. 명순이와 옥희는 그 항구 마을에서 자란 소꿉친구였습니다.
명순이는 양복점 딸이었고 옥희는 목수의 딸이었습니다. 둘은 같은 동네에 살며 같은 우물에서 물을 길었습니다. 학교도 함께 다녔습니다. 보통학교 사 학년까지, 그 이상은 다닐 수 없었습니다. 가난한 조선 사람의 딸들에게 더 많은 교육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명순아, 우리 언젠가 서울 가보자. 경성 말이야. 경성? 거기 뭐가 있는데? 모르지. 그래도 크다며? 전차도 다니고 백화점도 있대? 열다섯 살 소녀들의 꿈은 그렇게 소박했습니다. 둘은 함께 자수를 배웠습니다. 마을 할머니에게서 바느질을 배우고 옷감에 꽃과 나비를 수놓았습니다. 팔 수 있는 손재주라도 있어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어린 나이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명순이가 열일곱이 되던 햇마을에 소문이 돌았습니다. 일본 공장에서 일하면 돈을 많이 준대. 밥도 주고 옷도 주고 배울 것도 가르쳐준대. 여자들도 갈 수 있대. 어린 처녀들도. 명순이의 아버지는 양복점을 운영했지만 사업이 기울고 있었습니다. 일본인들이 운영하는 큰 양복점들이 생기면서 조선인 양복점은 하나둘 문을 닫았습니다. 명순아. 어느 날 저녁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일본에 가서 일 좀 하고 오면 어떻겠니? 명순이는 아버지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주름진 얼굴에는 미안함과 고통이 서려 있었습니다. 돈을 좀 벌어오면 네 동생들 학교도 보낼 수 있고. 그때 옥희네 집에서도 같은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며칠 후 둘은 마을 어귀에서 만났습니다. 명순아, 너도? 음, 너도? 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바닷바람만이 그들 사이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래도 우리 같이 가면 무섭지 않겠지? 옥희가 먼저 말했습니다. 음, 우리 둘이 같이 있으면 괜찮아. 명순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유월 십오일. 원산항에는 일본으로 가는 배가 정박해 있었습니다. 부두에는 젊은 처녀들이 스무 명쯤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 열다섯에서 스물 사이의 조선 여자들이었습니다. 부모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명순이의 어머니는 울고 있었습니다. 옥희의 아버지는 말없이 담배만 피웠습니다. 금방 돌아올게요, 어머니. 옥희야, 편지 자주 쓰거라. 네, 아버지. 배가 출발했습니다. 명순이와 옥희는 갑판에 서서 고향을 바라보았습니다. 원산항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산들이 작아졌습니다. 마침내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명순아, 무섭다.
나도! 둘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배는 사흘을 갔습니다. 일본 오사카에 도착했을 때 그들을 맞이한 것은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어, 여기가 공장이야? 이상한데? 건물은 낡은 이 층 목조 건물이었습니다. 주변에는 술집과 여관들이 즐비했습니다. 들어가? 일본인 남자가 소리쳤습니다. 그의 말투는 거칠었습니다. 처녀들은 건물 안으로 끌려갔습니다. 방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각 방에는 이불 하나와 작은 거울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은 알았습니다. 여기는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안 돼. 나 집에 갈 거야. 한 소녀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그녀를 때렸습니다. 이미 너희 부모가 돈 받고 팔았어. 돈 다 갚을 때까지 여기서 일해. 명순이와 옥희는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명순아, 우리 어떡해. 옥희야, 살아야 해. 우리 반드시 살아서 고향에 돌아가자. 그날부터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명순이와 옥희에게 주어진 것은 위안부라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일본 군인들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거부하면 맞았습니다. 울면 더 맞았습니다. 도망치려 하면 죽을 때까지 맞았습니다. 실제로 몇몇 소녀들은 도망치다 죽었습니다. 명순이와 옥희는 같은 방을 쓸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밤이면 둘은 서로를 안고 울었습니다. 명순아, 우리 원산바다 기억나? 응, 갈매기들. 겨울엔 물새들도 많이 왔었지. 할아버지가 굴 구워주셨던 거 기억나? 음, 따뜻했어. 그렇게 고향 이야기를 나누며 견뎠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 년이 지났습니다. 명순이는 병에 걸렸습니다. 성병이었습니다. 옥희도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치료는 없었습니다. 그저 간단한 소독약만 주어졌습니다. 아파도 일해. 안 그럼 밥 없어. 그렇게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어느 날 건물이 떠나갈 듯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전쟁 끝났다. 일본이 항복했대. 명순이와 옥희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하지만 그들을 운영하던 일본인들은 도망쳤습니다. 돈도 신분증도 아무것도 남겨주지 않고 스무 명이었던 조선 처녀들, 그중 살아남은 사람은 열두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의지하며 오사카 거리를 헤맸습니다. 조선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부두에 가보자. 하지만 부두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전쟁이 끝났지만 조선으로 가는 배는 쉽게 구할 수 없었습니다. 돈이 있어야 배를 탈 수 있대. 우린 돈이 없는데. 그들은 다시 거리로 나섰습니다. 일할 곳을 찾아야 했습니다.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고향에 가려면 명순이와 옥희는 함께 공장 일을 구했습니다. 직물 공장이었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을 일했습니다. 적은 돈이었지만 조금씩 모았습니다. 일 년이 더 지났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가을, 드디어 배삭을 모았습니다. 명순아, 우리 이제 고향 간다. 음, 드디어. 둘은 기뻐서 껴안고 울었습니다. 부두로 가는 길에 명순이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옥희야, 나 배가 너무 아파. 뭐? 괜찮아? 명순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병원 가자. 옥희가 명순이를 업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의사는 심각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자궁에 큰 문제가 있습니다. 즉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이요? 비용은? 의사가 말한 금액은 그들이 모은 돈의 두 배였습니다. 명순이는 옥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옥희야, 너 먼저 가. 뭐? 무슨 소리야? 나는 여기서 수술받고 돈 더 벌어서 갈게. 너라도 먼저 고향 가. 부모님이 얼마나 기다리시겠어. 안 돼. 우리 같이 가기로 했잖아. 옥희야. 명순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제발, 너라도 가서 내 부모님께 내가 살아있다고 전해줘. 곧 돌아간다고. 옥희는 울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싫어. 나 혼자 못 가. 하지만 명순이는 옥희의 손에 돈을 쥐어주었습니다. 가, 제발. 그리고 고향에서 날 기다려줘. 꼭 갈게. 결국 옥희는 배에 올랐습니다. 부두에서 명순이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옥희도 손을 흔들었습니다. 배가 출발했습니다. 둘은 계속 손을 흔들었습니다. 명순이의 모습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마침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옥희는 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고향 원산은 이미 소련군 치하였습니다. 남북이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옥희는 명순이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집은 비어 있었습니다.
명순이네 가족은 어디 갔어요? 동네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아, 그 집 남쪽으로 피난 갔다던데. 남쪽이요? 전쟁 나기 전에 월남했어. 서울 쪽으로 갔다더라. 옥희는 망연자실했습니다. 명순이가 돌아와도 가족을 찾을 수 없겠구나. 옥희는 일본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명순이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국경은 닫혔습니다. 한국전쟁이 터졌습니다. 옥희는 전쟁 중에 남쪽으로 피난했습니다. 부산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에도 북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국경이 영원히 닫혔습니다. 옥희는 부산에서 명순이의 가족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피난민이 너무 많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옥희는 부산에서 결혼했습니다. 아이를 낳았습니다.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명순이를 잊은 적은 없었습니다. 명순 할머니는 편지를 펼쳤습니다. 일본어로 쓰여 있었지만 할머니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일본에서 배운 일본어였습니다. 명순아, 이 편지가 너에게 닿을지 모르겠다. 나는 옥희야. 너의 친구 옥희. 너를 찾은 지 삼십팔 년이 지났구나. 나는 전쟁 후 남쪽에 남았어. 부산에서 살다가 지금은 서울에 있어. 너의 가족을 찾으려고 오랫동안 노력했어. 피난민 명부를 뒤지고 적십자사에도 물어보고 그리고 마침내 찾았어. 너희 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너의 동생들이 서울에 살고 있더구나. 그들에게 물었더니 너도 살아 돌아왔다고 하더라. 명순아, 너도 고생이 많았지? 나는 네가 일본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사진을 동봉했어. 우리가 열일곱이었을 때 찍은 사진. 너 기억나니? 원산 바닷가에서 찍은 거. 명순아, 편지 써줘. 보고 싶어. 너의 친구 옥희. 할머니는 편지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눈물이 주르르 흘렀습니다. 옥희야, 옥희야. 할머니의 입에서 흐느낌이 터져 나왔습니다. 삼십팔 년 그 긴 세월, 둘은 서로를 찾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다시 보았습니다. 한복을 입은 두 소녀 원산 바다를 배경으로 그날의 햇살과 바람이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명순 할머니는 사진을 품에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옥희야, 나도 보고 싶었어. 막내 아들이 일터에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아들은 어머니가 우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어머니, 왜 우세요? 어디 편찮으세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좋아서, 기뻐서 우는 거야. 할머니는 아들에게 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들은 편지를 읽었습니다. 어머니, 이분이 누구세요? 내 친구야. 오래전 친구. 할머니는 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원산에서의 어린 시절, 일본으로 끌려간 일, 그곳에서의 지옥 같은 나날들, 그리고 옥희와 헤어진 날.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그런 일이. 말 안 했다. 너희들한테 부끄러워서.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부끄러울 것 없으세요, 어머니? 그건 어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아들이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편지 쓰세요, 어머니, 그분께. 그래야겠지, 그래야지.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명순 할머니는 그날 밤 편지를 썼습니다. 오랜만에 잡는 펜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마음을 담아 한 글자 한 글자 썼습니다. 옥희야, 네 편지를 받았어. 눈물이 멈추지 않는구나. 나도 너를 찾았어. 오랫동안. 하지만 찾을 수 없었어. 너는 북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나도 일본에서 돌아왔어. 너와 헤어지고 삼 년 뒤에 수술을 받고 돈을 모아서. 하지만 돌아왔을 때 전쟁이 끝나고 모든 게 바뀌어 있었어. 가족은 서울에 있었고 너는 찾을 수 없었고 나는 서울에서 결혼했어. 아이들도 낳았어. 하지만 너를 잊은 적은 없어. 밤마다 꿈에서 봤어. 원산 바다를 함께 걸었던 우리를. 옥희야, 우리 만나자. 서울 어디든 좋아. 내가 보고 싶어. 너의 얼굴을 다시 보고 싶어. 우리 한 번만이라도 안아보자. 삼십팔 년을 기다렸잖아. 명순이가. 할머니는 편지를 봉투에 넣고 주소를 썼습니다. 옥희가 보낸 주소 서울 종로구 어딘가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우체국에 가야 했습니다. 손주들이 아직 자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옷을 입고 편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대문을 나서는데 감나무에 까치가 앉아 울었습니다. 까치야, 좋은 소식이 올 거니? 할머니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우체국까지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다리가 아팠지만 마음은 가벼웠습니다. 우체국 창구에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이거 붙여주세요. 빨리 도착해야 해요. 네, 할머니. 서울이면 이틀이면 도착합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할머니는 우체국을 나왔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하늘이었습니다. 옥희야, 조금만 기다려. 할머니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렇게 두 편지가 서울 하늘 아래를 오갔습니다. 삼십팔 년을 떠돌았던 그리움이 종이 위에 실렸습니다. 두 여인의 삶이 다시 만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난 세월이 아무리 고통스러웠어도 친구는 여전히 친구라는 것을. 그리고 그 우정은 시간도 거리도 전쟁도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이것은 먼 고향에서 온 엽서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명순과 옥희 두 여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명순과 옥희가 삼십팔 년 만에 재회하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두 할머니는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요? 그들의 삶에는 또 어떤 사연들이 숨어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 화 재회의 눈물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